환초하고 유리. 유리 올려줄까? 유리? 환초? 예, 환초가 좀 애매한 포지션이긴 해. 탱킹, 딜링 다 좀 아쉽, 아쉽거든? 주란이에요, 역시 답은? 주란이 지금도 세잖아요. 유리로 갑시다. <laughs> 여러분들 아무도 추천 안 해준 유리로. 서여권을 얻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할게요. 제가 좀 늦게 방송을 시작해가지고 한 네 시간 정도 지금 방송 시간으로는 진행이 됐는데 계속 중간에 튕기고 해가지고 이게, 어, 영상으로 하면은 몇 시간짜리가 될지 모르겠어요. 음. 아, 추천 고맙습니다. 오늘 너무너무 힘겨운 방송이어서 아, 쉽지 않았습니다. 보시는 분들은 어땠을지 모르겠네요. 음, 네, 재밌게 보셨다면은 추천, 그리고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삼 일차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